안녕하세요. 사도 유튜브 사도입니다. 오늘은 별의커비 도팡일당의 습격 보스와 정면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 여러 번, 좀 이거 해봤어요. 자, 제가 어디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고른 능력은 총 3개입니다. 아니야, 4개 할까? 자, 하이 점프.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더 버려. 자, 하이 점프, 해머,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합쳐서 스파크 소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토네이도. 자, 일단은 제가 먼저 썬더 소드, 그래, 이걸 먼저 해가지고 DDD와 먼저 싸웁니다. 자, 이걸 얻고 가자. DDD 같은 경우는 정말 쉬워요. 왜냐면 DDD니까요. 허! 으악! 좋아요. 야, 덤벼! 이 자식아. 뿅. 됐어요, 됐어요. 이 정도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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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도망가! 아. 좋아요. 끝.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두더지 같은 경우는 네, 썬더 스워드로 하겠습니다. 얘는 아주 쉬워요. DDD보다도 더 쉬운 것 같아요. 와봐. 허! 자, 이렇게 해주세요. 하! 아, 못 때렸어. 제가 눈을 반짝반짝 저러면 흐아! 빠바바바바바 하, 차차차차차차차. 끝. 어딜 도망가, 이 자식아. 제가 토네이도로 바꿉니다. 자, 앞으로 계속 토네이도를 할 수 있어요, 제가. 자, 가자. 메가 크래코였나? 네, 얘 같은 경우는 사실 약간 어려운데 그래도 약간이니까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 내가 얘한테, 야, 이때 한 대 맞다니. 자, 이렇게 한 대 때려주고 올라가, 올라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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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얘가 구름을 만들어줄 거예요. 정말 착한 녀석이죠? 와봐, 이 자식아. 들어와봐, 이 자식아. 오케이. 됐어요?
와봐. 오케이, 오케이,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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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오케이. 자식이 말이야. 자, 네 번째는 저 뭐 로봇 성게? 모르겠어요. 들어가죠. 지금이야! 됐어. 자, 그 다음에 다시 뿅뿅뿅뿅뿅뿅뿅. 다시 한 번 더. 빠바바바바빵. 다시 한 번 더. 빠바바바바바바빵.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이번엔 진짜로 마지막으로 빠바바바바방. 끝. 얘 같은 경우도 이걸 쓰줍니다. 약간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얘는. 미리 여기로 올라와줘서. 너 이 자식아, 넌 날 못 잡아. 멍청이. 자, 이렇게 올라와 줄 때 이렇게 해주고 덤벼. 덤비거라잉. 오케이. 저 녀석이 다시 오네요, 여기로. 오케이. 구똥을 싸지마, 이 자식아. 자, 와. 멍청이. 오케이. 자, 오거라잉. 오거라, 오거라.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 깨꼬닥. 자, 다음은 도팡. 여기서 회오리가 잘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토네이도를 쓰는 이유는 메타나이트 때문이죠. 사실 메타나이트 때도 저거 하이 점프 해도 되는데 하이 점프에는 도팡이 좋아요. 아, 저 자식이 저렇게 순간이동하니까 진짜. 덤벼라잉. 끝났네요, 이제. 아, 오케이. 자, 오거라.
끝. 자, 메타나이트. 글쎄, 저 토마토 뭐 위험할 때 토마토 먹자. 가자. 안 통해, 이 자식아. 나도 토네이도야. 어떻게 동족끼리 죽일 수 있어? 넌 무슨 죽일 수 있어. 뿅뿅뿅. 하! 오케이, 가자. 가자. 네, 이제 벌써 마지막이네요. 뭐 이거 먹죠. 제가 굳이 해머하고 저 하이점은 만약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여기선 토네이도가 가시예요. 우와, 불과 얼음의 조합! 저 자식 정말 폭탄이 무슨 뭐 마그마라, 뭐야, 씨. 뭐 마그마를 저쪽에다가 놨어? 불기둥이야. 또 불과 얼음의 조합인데 니가 막고 있잖아, 저거. 아, 잠만, 잠만. 아, 저 얼음이 정말, 저 얼음 공격이 정말 위험해요. 저 폭탄보다도 더 위험해요. 가다 보니까. 우와, 들어와 이 자식아. 뿅. 아, 잠만. 얘한테서 데미지를 많이 다는데? 저 7명보다? 됐다. 에? 빨리 가. 여기서 전 이걸 들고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트리플 스타.
어디가, 오케이. 자, 여기서 이거 얻고, 오, 저 세계 별이 도와주고 있네. 가자! 냠냠, 체리 냠냠. 그래서 아마 돌이 여기서 안 떨어지네. 자, 여기서 여기로 가자. 돌. 아니, 뭔 돌이야. 됐다. 오호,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있고 가자. 하! 얘 같은 경우는 다크 도팡보다도 더 쉬워요. 이 자식이. 얘는 조심해야 될 게 그냥 딱 두 가지예요. 그 별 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번개. 번개 그거 빼고는 다 없어요. 이걸 조심해야 돼요. 얼음하고 불 공격은 정말 구석에만 있으면 다 피할 수 있는 공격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 이 구석에만 있으면 돼요. 와봐 이 자식아. 또 바꾸네요. 불 공격할 때는 잘 봐요. 그냥 이렇게 점프해서 이렇게 있으면 돼요. 정말 피하기도 쉽죠? 또 내려오네요. 그래도 데미지가 많이 다니 피해야 되지만, 오케이. 그냥 번개가 제일 위험한 거고, 별은 두 번째고, 불과 얼음은 뭐 똑같아요. 아, 이번에 예, 전기네요. 제가 말했죠? 얘는 조심해야 된다고. 저 전기 공격이 정말 위험하다고. 왜냐면 온 사방을 공격하거든. 잠깐만, 저것 때문에 제가 하, 진짜 씨. 야! 됐다. 뭐 이렇게 피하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네, 제일 어려워요. 저게. 자, 이거 먹죠? 오케이. 가자. 아, 따가워. 아, 찌릿 찌릿 찌릿. 아, 찌릿. 오. 가자.
바꾸네요. 또다시 얼음 개체가 왔습니다. 이거는 그냥 구석에만 있으면 된다고 했죠? 오케이. 아! 우와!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또 저 원소 바꿀 것 같은데. 네, 또다시 불이 왔네요. 불 같은 경우도 쉽다 했죠? 그냥 구석에서 점프. 해봐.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 다시 얼음 개체로 왔네. 하, 제발 끝내라, 끝내라. 오케이, 끝났다. 뿅뿅. 바이. 아! 축하합니다. 네, 이로써 14분이 정확하게 걸렸네요. 그러면 여러분, 이로써 도팡일당의 습격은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